오늘은 제가 또 버그판을 이렇게 찍습니다. 오늘은 우주편 3장, 우주편 3장을 한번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구 가도록 하죠. 제가 버그판을 쓰는 이유요, 냥코를 좀 못해서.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덱을 가져왔습니다. 자, 저는 뭐 우주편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이거는 일단 그래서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다운 이렇게 클리어. 자, 커튼되네? 네, 버그판이라서 그런가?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클리어. 자, 이제부터 시작이죠. 2장 이분 EX 빼고 제가 이 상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뭐 덱을 변경해도 소용없어요. 다시 짜야 돼. 뭔 말이야? <laughs> 자, 이렇게 일단은 스피드로 그냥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설정 업데이트로 진짜 얘 컨텐츠가 어떻게 됐어요. 네, 배경을 다시 시작하는 거죠. 네, 지웠다 깔았다 지웠다 깔았다 이렇게 하면 뭐 어쨌든 처음부터 클리어. 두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 목성 가져가. 오케이. 어느 정도 가지고 깰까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원래 목성에서 고릴라가 안 나왔거든요? 고릴라가 나오면서 이렇게 씁니다. 내가 다시 이렇게 제가 저번에 리뷰하려고 하다가 이게 다 깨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해서 리뷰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 바로 빨리빨리 가볼게요. 수성은 1300 이상인데 괜찮아요. 뭐 이것만 빼면 되니까. 간만에 고양이만 빼면 되니까. 여기 보면 이게 이렇게 다 빼고 이때 다시 이거 잠깐만 잠깐만. 부활할 수 있을 것 같. 부활해야 되겠는데? 잠깐 이거 망했다. 이판 망했다. 이판 망했다. 이판 망했다. 이판 망했다. 이판 망했다. 제발 한 명만, 한 명만 죽어줘. 망했다, 망했다. 안 망했네요. 제발, 제발. 한 번. 어우야. 제발 이거 망했는데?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바로, 바로, 잠깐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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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씨. 양심 있게 오늘은 부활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심 있게 오늘은 부활 없이. 자, 이거 시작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잠시만 이제 갔다. 이거 때문에 나왔을 텐데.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위에서 이렇게. 이거는, 오케이. 아, 이거는 못 깨고, 이거는 못 깼네? 아, 이거 깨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못 깨? 아, 이거, 잠깐만. 아, 오케이. 아, 해줘요, 와, 잠깐만. 아, 나. 다시.
두 번의 실패는 없다. 세 번의 실패는 없다. 세 번의 실패는 없다. 일단 좀 처음에 일단 좀 모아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나오면 딱 해놓고 이거 멈추는. 아니! 잠깐 이거 뭔가. 아, 이걸로 시간 벌면 안 되는데. 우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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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라고, 잠깐만. 내리라고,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 됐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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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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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따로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이게 힘든 거였나? 솔직히 빨간 적을 내가 처음에 작전을 잘못했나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스테이지. 일단 빨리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주편 선정이 이렇게 오래 걸렸네. 처음엔 다 깼었는데? 자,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좀 붙여서 자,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하고 슈퍼 가지고 이번에 패턴 업데이트.
여러가지 전용 업데이트 다 됐고, 체력이 안 좋은데, 그냥 예전 위주로 깰 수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지금 여섯 번째 스테이지 마지막 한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빼고 빨리 깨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눌러주고, 뭐야, 깼나? 자, 이제 한 번 완성해. 근데 너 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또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지구부터 수성까지 했는데 솔직히 토성에서 좀 밀리긴 했습니다. 아무튼 다음은 태양부터 다시 가도록 하죠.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베이장 기다려주세요.